어떤 기쁨도 어떤 슬픔도 함께 나누며 항상 신부를 존중하겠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한결 같은 마음으로 사랑하며 항상 신랑을 믿겠습니다. 자존심을 세우기보다 먼저 사과하고 보듬어 주겠습니다. 서로의 다름과 불완전함을 이해하는 지혜로운 부부가 되겠습니다. 2022년 11월 20일 신랑 김석반 신부 한지선 사랑하는 우리 석환아, 지승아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앞으로 서로 사랑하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어떤 경우에도 서로 이해하고 싸우지 말고. 안녕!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앞으로 결혼을 해서 정말 행복하고. 너가 원하는 삶을다 누리고 살수 있도록 살았으면 좋겠어. 가하해 <laughs> 사랑하는 아들, 하

석환아, 그리고 석환이 우리 가족이 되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하고, 둘이 행복하게 잘 살아. 정말 결혼 축하한다. 석환아, 지승아, 사랑해. 축하나, 잘, 살아. 잘, 살아. 잘, 살아. 잘, 살아. 잘 살아. 결혼 축하해. 지승아 안녕. 우리가 만난지도 어연 3년 가까이 다 되어 가는데 그동안 우리 많이 싸우기도 싸우고 내가 부족한 적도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앞으로 내가 더 잘할게. 지승아 사랑해. NÃO!